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한동안 조용하고 휴면 상태로 여겨졌던 비타코인이 갑자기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가격 상승은 미친 듯했고 기존 투자자들은 악몽에서 깨어난 듯 놀랐으며 DeSci 전문가들은 이 코인을 탈중앙 연구 혁명의 선두주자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비타코인 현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비타코인은 단순한 토큰이 아닙니다. 이는 DeSci로 탈중앙화 연구 및 생명공학 생태계의 일부로 암호화폐 투자와 글로벌 과학기술 적용 방식을 바꿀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가격 상승은 단순한 투기적 움직임이 아니라 기술적 기반과 강력한 커뮤니티가 뒷받침된 결과임을 나타냅니다. 비타코인의 상승 배경에는 여러 층위가 있습니다. 첫째, 적절한 상승 시점입니다. 다른 DeSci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기 시작할 때 나타난 상승은 대규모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둘째, DeSci 생태계 구조입니다. 투자자들은 연구와 과학혁신에 직접 참여하면서도 암호화폐 성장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전문 투자자와 암호화폐 펀드 매니저들의 관심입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장기적 잠재력에 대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 비타코인과 같은 프로젝트는 탈중앙화 연구 기술의 채택을 촉진하며 블록체인과 과학의 통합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최근 비타코인의 상승은 관련 DeSci 코인들에 대한 관심도 함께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DeSci 생태계 전반의 투자 트렌드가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패턴이 계속된다면 비타코인은 해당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트렌드를 결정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타코인과 같은 프로젝트는 노화 연구에 집중하며 주요 투자자와 관련 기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타코인과 관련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투자자 및 기관으로는 화이자가 있습니다. 이 대형 제약사는 비아이오 프로토콜을 통해 비타코인에 사백십만 달러를 투자하며 노화 연구와 생명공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 연구소는 비아이오 프로토콜에 대한 투자를 통해 비타코인이 지원하는 프로젝트를 포함한 DeSci 이니셔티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타코인과 관련해서는 전해지는 루머와 소문도 존재합니다. 비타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 그리고 비타코인과 다른 주요 기관 간의 전략적 파트너십 소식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소식들은 커뮤니티 내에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비타코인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비타코인의 상승은 단순히 시장의 주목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암호화폐와 과학 분야의 주요 인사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는 프로젝트의 장기적 잠재력에 대한 투자자 신뢰를 높입니다. DeSci 분야를 지지하는 주요 인사로는 이더리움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이 있습니다. 그는 노화 및 생명공학 연구를 활발히 지원하며 태국에서 열린 DeSci 회의에서 비타다오의 첫 제품 브이디 공공일 샘플을 공개했습니다. 이 제품은 태국 식품의약청 승인을 받은 고농도 스페르미딘 보충제입니다. 그의 참석은 DeSci 분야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 장펑자오도 생명공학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바이낸스를 떠난 후 DeSci 분야에 큰 관심을 나타내고 비탈릭과 함께 태국 DeSci 회의에 참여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최고 경영자 브라이언 암스트롱도 리서치허브 플랫폼을 지원하며 이는 공개적인 과학 협업을 촉진하는 플랫폼으로 그의 지원은 DeSci 분야 발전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비타다오는 화이자 벤처스, 샤인 캐피털, 에런 디지털 등 다양한 기관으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분산형 접근 방식을 통해 노화 관련 과학 연구에 투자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주요 인사와 기관의 지원은 비타코인과 DeSci 분야가 단순히 시장의 관심을 끄는 것이 아니라 산업 내 영향력 있는 리더들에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비타다오는 화이자 벤처스, 샤인 캐피털, 에런 디지털 등 다양한 기관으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분산형 접근 방식을 통해 노화 관련 과학 연구에 투자한다는 의미입니다. 주요 인사들의 지원은 비타코인과 DeSci 분야가 단순히 시장의 관심을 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산업 내 영향력 있는 리더들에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비타코인 전망은 분산화되고 혁신적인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비타다오는 분산 과학 분야의 선구자로서 혁신적인 연구 자금 조달과 과학 연구 개발 접근 방식 덕분에 밝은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토큰화를 활용하여 비타다오는 커뮤니티가 연구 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게 함으로써 보다 투명하고 포괄적인 과학 생태계를 만들어냅니다. 설립 이후 비타다오는 스물네 개 이상의 연구 프로젝트에 총 사백이십만 달러 이상을 투자하며 의미 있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주로 노화와 생명공학 분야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턴바이오는 모네치료법을 개발하여 노화 관련 세포 손상을 복구하고 후생 유전체를 젊게 유지하며, 루베도라이프는 선택적 활성화 스마트 약물 플랫폼을 구축하여 노화 관련 질환 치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르탄바이오는 노화와 암 관련 질병을 유발하는 유전자 변이를 다루는 최초의 개입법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비타다오는 비타랩스 펠로십, 장수상, 장수 분산 리뷰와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연구와 학술 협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타다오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와 이니셔티브를 통해 지속적으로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비타다오 이 점 영 거버넌스 확장을 통해 포드 가디언 시스템을 도입하여 분산화와 운영 효율성을 강화하고 있으며, 비타 페스트 토큰 출시로 노화 연구 및 치료법 개발을 지원하며 커뮤니티 참여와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장수 포드 이니셔티브를 통해 노화 치료법 연구에 집중하는 프로젝트를 개발하여 관련 분야의 과학적 돌파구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비타다오 커뮤니티는 현재 일만 명 이상의 활발한 구성원이 다양한 이니셔티브와 거버넌스 결정에 참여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Ambassador 프로그램을 통해 커뮤니티 구성원은 비타다오의 과학과 건강 비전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재정 지원, 커뮤니티 내 인지도, 연구 참여 기회를 얻습니다. 이러한 포용적이고 분산화된 접근 방식 덕분에 비타다오는 누구나 연구와 과학 개발 방향에 기여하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열린 과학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비타코인의 급등은 관련된 다른 DeSci 코인들에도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는 DeSci 분야의 투자 흐름이 점점 상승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패턴이 계속된다면 비타코인과 같은 프로젝트들이 선구자이자 흐름을 결정하는 역할을 하면서 DeSci 생태계에서 새로운 성장 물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비타코인이 매력적인 이유는 단순한 가격 상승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와 과학기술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전략적 영향력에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타코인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주시해야 합니다. 이 현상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 잠재적 변화는 장기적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비타코인의 가격 상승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급등 뒤에는 다양한 요인이 존재하며 이를 이해하기 위해 철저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타코인의 가격 상승은 DeSci 분야에서 나타났습니다. 특히 노화 연구와 생명공학에 대한 관심 증가와 동시에 이루어진 현상입니다. 비타코인의 상승 모멘텀이 식기 전에 수익화할 기회를 잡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금 바로 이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잠들어 있지만 폭발적 잠재력을 가진 다른 코인들을 알고 싶거나 적절한 진입 타이밍 전략이 필요하다면 공일공 오사구팔 팔육일일로 문자로 비타코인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채널에 공개되지 않은 심층 분석과 함께 시장이 아직 감지하지 못한 숨겨진 보석들에 대한 독점적인 인사이트는 문자로 비타코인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공유됩니다. 암호화폐 투자에서 정보의 비대칭성은 가장 큰 우위입니다. 빠른 사람이 먼저 얻고 이 시장에서 육 개월 더 빠른 것이 인생을 바꾸는 수익과 기회를 완전히 놓치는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오사구팔 팔육일일로 문자 비타코인을 보내주시면 폭등 전 코인들을 정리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크립토 시장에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정보입니다. 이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이번 불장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